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 여섯 번째 장. 무명에서 벗어나는 텅 빔의 지혜. 무명에서 벗어나는 텅 빔의 지혜이다. 성품은 본래 어두움이 없으며 모든 것은 텅 비어 있는 것이다. 이와 같은 텅 비어 있음의 지혜를 아는 장이다. 육 다시 일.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자세히 관찰하고 사유하여 그것들의 실체를 바르게 보고 알아서 본래의 성품은 그 어느 곳에도 고정되어 있음이 없어 텅 비어 있음을 알아야 함이라. 허공은 허공 자체로 텅 비어 있다. 허공은 따로이 고정된 어떠한 것이 없다. 비어있는 허공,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참지혜의 성품도 이와 같이 텅 비어 있어 강함이라. 만약에 허공이 있지 않다고 하면 그릇된 견해이다. 허공이 따로이 고정되어 있다고 하여도 그릇된 견해이다. 허공은 있음과 없음의 양단으로는 헤아릴 수가 없다. 참 지혜의 성품도 이와 같이 옳고 그름의 어디에도 치우침이 없다. 허공은 그 어떠한 모습으로도 있지 아니하지만 허공은 그 어떠한 모습도 다 포용한다. 허공은 포용은 하지만 집착함이 없다. 참지혜의 성품도 모든 것을 포용하지만 집착함이 없다. 그 어느 것이라도 포용하지 못한다면 허공이 아니다. 어떠한 것에라도 집착함이 있다면 허공이라 할 수 없다. 허공은 집착하지 아니하되 포용함을 허용한다. 참 지혜의 성품도 붙들지는 아니하지만 있음을 허용한다. 허공이 있다 하면 있음에 빠진 것이요, 허공이 없다 하면 없음에 빠진 것이다. 허공은 있음과 없음 그 어느 곳에도 치우침이 없다. 참지혜의 성품도 있음과 없음 그 어느 곳에도 치우침이 없다. 허공은 있음과 없음, 크고 작음이 따로 없으며 오거나 가거나 처음이나 끝이 없으며 이것으로나 저것으로나 나눌 수가 없다. 본래 참 지혜의 성품도 이와 같이 차별도 분별도 없다. 본래 참 지혜의 성품은 어디에도 얽매임이 없어서 어떠한 나라고 하거나 어떠한 나라고 이름하여 불릴 것이 없음을 알고 생겨남이나 멸함이 없, 본래 없음을 알아야 한다.
지금까지 나가 있다고 하는 있음에 빠져 너와 나 이것과 저것 좋고 싫음에 의한 생겨나고 사라짐의 끝도 시작도 없는 길고 깊은 윤회의 굴레에 의하여 흘러왔다. 이제 이 괴로움의 굴레에서 벗어나기를 신명을 다하여 힘을 다할 것이며 있음으로 인하여 괴로움에 빠져 고통받는 이들을 속히 벗어나게 하기를 힘쓸 것이다. 어떠한 나가 있다는 것으로부터 벗어나 분별하고 간택함이 사라져서 텅 빔의 본래 성품의 자리에 들어가서 괴로움의 완전한 소멸을 이루어야 함이라. 나가 있다고 하는 그릇된 착각으로 인하여 달팽이 뿔과 같은 세상에서 시달렸던 지난 시간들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여 하루속히 벗어나기를 힘씀이라. 지혜로운 이는 한결같은 노력으로 외나무다리를 건너가듯이 지극히 행을 수행하여 나가 있음으로 인한 착각에서 벗어나 번뇌의 빗발치는 고통 속에서 벗어나기를 힘씀이라. 그릇된 견해로 고정된 실재하는 나가 있어 기쁨과 행복이 따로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뜨거운 여름날 흘러가는 하늘의 조각구름이 그늘을 만들어 줌과 같은 것이라. 어떠한 나가 있어 주장하는 것, 어떠한 나라고 하는 실체가 있다고 하는 것, 그와 같은 것이 있다고 하면은 그 어느 곳에 있는지 깊이 관찰하고 깊이 사유하여 찾아보아라. 술에 취한 자가 깜빡 잠이 들었다. 꿈결에 어느 곳에 가다가 커다란 황금을 주었다. 꿈속에서 이웃 사람이 빼앗아가 버렸다. 잠에서 깨어나 진실로 주운 것처럼 착각이 되어 이웃 사람에게 찾아가서 황금을 내어놓으라 하면 그 얼마나 황당한 일이겠는가. 이와 같이 실재함이 없는 나를 있는 것처럼 착각하여 시비하고 분별하는 것이 저 술 취한 자와 같음이라. 사막에서 목이 마를 적에 느껴지는 신구루처럼, 신기루처럼 추운 겨울에 느껴지는 따스한 온기처럼 착각으로 인한 그릇된 있음에서 벗어나 참으로 어떠한 것이 자신의 실상인지 보아야 한다. 나라고 하는 것 있는 듯이 보이지만 아침에 안개가 자욱하게 일어나면 안개가 대단히 많이 일어났다고 하지만 해가 들면 흩어지고 마는 것과 같음이라. 저 강의 강물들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밀려오고 밀려가면서 강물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어디에도 강물이 고정된 주체가 없음과 같다.